우리를 둘러싼 수많은 고대 문명, 그 속에 숨겨진 미스터리의 베일을 하나씩 벗겨볼까요? 먼저 고대 이집트 문명을 생각해봅시다. 피라미드는 어떻게 건설되었을까요? 수천 년 전 당시의 기술력으로 거대한 돌덩어리를 쌓아 올린 방식은 여전히 풀리지 않는 숙제입니다. 혹자는 외계인의 도움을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과학자들은 정교한 건축 기술과 노동력의 결합으로 설명하려 합니다. 다음은 잉카 제국입니다. 안데스 산맥 깊숙한 곳에 자리 잡았던 잉카인들은 놀라운 토목 기술을 보여주었습니다. 돌과 돌 사이를 완벽하게 맞물리게 하는 기술은 현대에도 재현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들은 어떻게 이런 기술을 습득했을까요? 잉카 문명의 흔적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그들의 뛰어난 지혜와 섬세함에 감탄하게 됩니다. 고대 그리스 문명도 빼놓을 수 없죠. 철학, 민주주의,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인류 문명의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살 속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비밀들이 존재합니다. 신화와 역사의 경계, 그 속에서 우리는 그들의 진짜 모습을 찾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야 문명을 살펴보겠습니다. 놀라운 천문학 지식과 수학적 계산 능력은 현대 과학으로도 풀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정확한 달력을 만들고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지혜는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처럼 고대 문명에는 아직 우리가 풀지 못한 수많은 미스터리가 존재합니다. 역사를 탐구하는 것은 과거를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현재를 성찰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우리 함께 고대 문명의 수수께끼를 풀어나가면서 인류 역사의 깊이를 더 깊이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류 역사의 수수께끼를 파헤쳐보는 특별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